서울에는 이틀 만에 다시 폭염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뜨거운 동풍이 밀려오면서 강원 영동을 제외한 전국 대부분 지역이 늦여름의 무더위에 갇혀 있습니다. 동해안은 더위와 달리 비 소식이 잦습니다. 퇴근길 무렵까지 강원 중북부 산지와 경북 동해안에는 5mm 미만의 약한 비가 이어지겠고 저녁까지 경남 내륙과 제주에는 최대 20mm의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 내일은 전국적으로 대체로 구름만 드나들겠지만 대기가 불안정한 서쪽 지역 곳곳에는 최대 40mm의 소나기가 쏟아질 수 있습니다. 모레는 수도권을 비롯한 중북부에 본격적인 비가 내리면서 잠시 더위를 식히겠습니다. 그러나 비가 그친 지역은 다시 체감 33도 안팎의 무더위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내일 낮 최고 기온은 서울 32도, 대전, 광주, 대구는 33도까지 오르고 수원, 세종, 안동 등도 32도를 기록하겠습니다. 이번 늦여름 폭염은 쉽게 물러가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당분간은 무더위 대비가 필수적입니다. 다만 다음 주 월요일과 화요일에는 전국적으로 비가 예보돼 더위의 기세가 한 차례 꺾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서울의 평년 8월 말 9월 초 기온은 보통 28도 안팎입니다. 그러나 올해는 다릅니다. 기상청 전망에 따르면 30, 32도까지 치솟으며 단순한 늦더위가 아니라 지속적인 고온 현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그 배경에는 지구온난화와 해양 이상 고온이 있습니다. 실제로 전 세계 해수면 온도 데이터를 보면 2000년대 이후 급격한 상승세로 돌아서 현재는 평균 대비 플러스 1.1도 높은 수온을 기록 중입니다. 이는 통계적으로도 드문 태평양 10년 진동 PD-4.0이라는 극단적 지표로 이어졌습니다. 결국 2025년 9월의 날씨는 과거의 통계로 설명하기 어려운 새로운 기후 현실을 보여주고 있는 셈입니다. 특히 북서태평양 해역의 수온이 여전히 높아 북태평양 고기압이 쉽게 수축하지 않고 확장세를 유지하면서 열돔 현상이 꺼지지 않고 있습니다. 따라서 달력은 가을로 넘어가지만 체감 날씨는 여전히 한여름에 가까울 전망입니다. 날씨를 이해하는 좋은 비유가 바로 파동입니다. 같은 위상의 파동이 만나면 힘이 증폭되고 반대 위상에서는 서로 상쇄되듯 사라집니다. 날씨도 이처럼 큰 흐름 위에 여러 요인이 겹쳐 단기적 변화를 만듭니다. 9월 한반도 기후를 흔드는 주요 변수는 MJO, 마든 줄리안 진동입니다. 이 열대 대기 파동은 위치와 강도에 따라 기온을 끌어올리거나 낮추고 국지적인 비를 유발하기도 합니다.
큰 흐름, 북태평양 고기압 확장, 늦더위 지속. 작은 리듬, MJO와 기압골 영향, 간헐적 가을비, 단기적 기온 변동. 전망, 전반적으로 평년보다 더 덥고 비는 짧게 스치듯 나타남. 즉, 9월은 큰 그림에선 늦더위, 작은 리듬에선 가을비가 공존하는 시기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가을의 시작이라기보다 기후변화가 얼마나 현실화됐는지를 보여주는 기후 경고의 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올여름 한반도를 지배했던 북태평양 고기압의 기세는 9월에도 여전히 강력합니다. 단순히 한 계절이 저물고 다른 계절이 오는 흐름이 아니라 대기의 거대한 리듬 속에서 여름과 가을이 밀고 당기는 힘겨루기가 이어지는 모양새입니다. 무엇보다 눈여겨볼 것은 적도 부근에서 나타나는 MJO, 마든 줄리안 진동의 흐름입니다. 8월 말까지는 더위를 강화시키는 위치에 자리하면서 폭염을 거들었지만 9월로 넘어가면서 서서히 반대 국면으로 이동합니다. 덕분에 간헐적으로 기온이 꺾이는 이른바 숨고르기 주간이 생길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가을의 선선함이 곧장 찾아오리라 기대하는 건 섣부른 판단일 수 있습니다. 기후의 또 다른 퍼즐은 바다 위에서 짜이고 있습니다. 인도양과 태평양에서 동풍과 서풍이 맞부딪히며 따뜻한 해수를 몰아내고 이로 인해 해수면 온도의 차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런 해양의 미묘한 변화는 곧바로 한반도 날씨로 번져옵니다. 실제로 9월 초부터는 태풍의 발생 가능성이 크고 그 영향이 직접이든 간접이든 우리나라에 스며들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9월 중순 이후가 관건입니다. MJO가 동북아시아의 저기압성 순환을 강화하면서 태풍과 늦더위가 동시에 한반도를 압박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북서태평양의 해수면 온도가 기록적으로 높다는 사실입니다. 고기압이 쉽게 물러가지 않고 태풍은 오히려 자주 생길 수 있는 환경이 된 것입니다. 늦여름의 무더위와 태풍의 위협이 동시에 덮치는 시나리오가 충분히 가능한 셈입니다. 한편 하늘 높이 눈을 돌리면 또 다른 흐름이 잡힙니다. 8월 말 북극 성층권에서 서풍과 함께 극소용돌이, polar vortex가 형성되기 시작했다는 징후가 포착되었습니다. 지금 당장은 피부에 와닿지 않지만 9월 후반 이후부터는 서서히 찬 공기의 흐름이 남하하며 가을의 진짜 문턱을 열 가능성이 있습니다. 정리하면 9월의 한반도는 여전히 고온의 그림자 아래 있지만 곳곳에서 가을이 고개를 내미는 미묘한 과도기에 들어섭니다. 낮에는 한여름의 기세가 남아 무덥지만 밤에는 차츰 서늘해지는 공기가 스며들며 계절의 교차점을 실감하게 될 것입니다. 결국 9월은 여름의 잔상과 가을의 서막이 충돌하는 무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달력은 가을, 그러나 하늘은 아직 여름.
9월의 문턱을 넘어섰지만 한반도에 곧장 선선한 가을이 찾아올 가능성은 크지 않습니다. 기온은 여전히 평년보다 높은 흐름을 이어갈 전망인데 중부지방은 예년보다 1, 2도, 남부지방은 2, 3도 이상 더 높은 수준이 예상됩니다. 말 그대로 달력은 가을을 가리키지만 체감은 늦여름의 더위가 계속되는 셈입니다. 물론 변화의 조짐은 있습니다. 북태평양 고기압은 9월에 들어서며 조금씩 수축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 결과 바람은 점차 건조해지고 기온도 서서히 내려가는 흐름으로 전환될 전망입니다. 하지만 완연한 가을의 공기를 느끼기까지는 아직 시간이 필요합니다. 9월을 태풍의 궤적이라 부르는 이유도 분명합니다. 몬순 기압골이 활발히 발달하고 북태평양 고기압이 한 발 물러나면서 태풍이 북상하기 좋은 환경이 마련되기 때문입니다. 태풍이 직접 한반도를 향하지 않더라도 간접적인 영향만으로도 비구름과 강풍은 큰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더구나 남쪽에서 불어오는 남서풍이 더해지면서 강수량도 평년보다 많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기상학자들의 관심은 이미 더 먼 미래로 향해 있습니다. 2025년 말 적도태평양에서 동풍이 강화되면서 해수면 온도가 내려가는 라니냐 현상이 본격화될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이 현상은 내년 여름 날씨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올해 기록적으로 강했던 동태평양 고기압의 발달은 내년에는 다소 약해질 가능성이 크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결국 올해 9월은 늦여름의 잔열, 태풍의 변수, 그리고 다가올 라니냐의 전조가 뒤섞이는 시기입니다. 달력은 가을을 말하고 있지만 하늘은 여전히 여름의 기세를 놓지 않고 있습니다.